오늘 주시는 말씀은 아가서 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아가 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계신 곳에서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도장 새기듯 임의 마음에 나를 새기세요. 도장 새기듯 임의 팔에 나를 새기세요. 사랑은 죽음보다 강한 것, 사랑의 시샘은 저승처럼 잔혹한 것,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입니다. 바닷물도 그 사랑의 불길 끄지 못하고 강물도 그 불길 잡지 못합니다. 남자가 자기 집 재산을 다 바친다고 사랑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히려 웃음거리만 되고 말겠지요. 아멘. 아, 우리가 그 찾아가는 새벽기도에서 우리 기쁨의 언덕으로 본문을 가지고 특별히 이번 주간에 아가서 말씀을 함께 묵상했는데요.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에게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이렇게 요청합니다. 이것은 언약에 기초한 사랑을 요구하는 것인데요. 이 도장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호탐이라 그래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호탐. 네, 이 뜻은 인봉하다라는 동사에서 나왔습니다. 이 고대에서는 왕인, 왕이 계약을 맺거나 또 중요한 문서를 남길 때 밀랍이라 그러죠. 밀랍을 이용해서 인, 도장을 찍었습니다. 문서와 문서 사이에 혹은 겉봉에 밀랍을 넣고 그 위에 왕의 반지 도장을 찍는 거죠. 그 왕의 도장은 바로 왕의 권위와 약속에 대한 보증을 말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요, 우리가 잘 아는 요셉 이야기가 나오면서 바로 왕이 요셉을 그 이집트의 총리로 세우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너를 온 이집트 땅의 총리로 세운다. 그렇게 말하면서 바로는 손가락에 끼고 있는 옥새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가락에 끼우고 고운 모시 옷을 입히고 금목걸이를 목에다 걸어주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그 옥새 반지가 바로 인장 반지예요. 요셉이 왕이라는 호칭만 갖지 않았지 왕의 권위와 약속에 대한 보증을 갖고 있는 그 도장 찍는 왕의 반지, 그 인장 반지를 받은 겁니다. 요셉은 사실상 총리라는 이름의 왕이 된 사람인 겁니다. 어, 아가서의 신부가 상사병에 걸릴 만큼 지금 사랑에 빠져 있어요. 그렇죠? 아가서 전체 사랑 이야기가 가득한데, 그런데 그것으로 충분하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자신이 느끼고 있는 사랑만이 아니라 그 사랑에 대한 영원한 보증을 받고 싶은 거예요. 변하지 않는 사랑, 물릴 수 없는 사랑, 도장을 찍어버린 것을 되물릴 수 없듯이 자신의 마음과 몸에 다 새겨달라고 말합니다.
요즘에도 연인들이 서로 영원한 사랑을 소망하면서 몸에 이름을 새기기도 합니다. 그렇죠? 문신을 새기기도 하고 그렇죠? 어, 그런 일을 그, 요즘 나와서 생긴 게 아니라 성경에도 나와요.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시온이 말하기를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고 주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는구나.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하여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보아라 예루살렘아, 내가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네 성벽을 늘 지켜보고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어미가 어찌 자신의 젖먹이를 잊겠느냐. 설사 그런 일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시는 법은 없으시다는 거예요. 내 이름을 손바닥에 새겼고 우리를 보호하시려고 우리의 삶의 사방 모든 환경과 형편을 늘 주시하여 지켜보고 계신다. 그 성벽을 보고 계시다는 말이 바로 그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는 불안한 일이 생길 때마다, 환경이 바뀔 때마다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의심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신실하게 유지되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고 그 많은 문제의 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개역 성경에 보면요, 내 이름을 새겼다라고 되어 있지 않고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라고 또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 이름도 물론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지만 그 뜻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새겼다. 이 말씀 속에 얼마나 철저한 의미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건 내가 너의 이름만이 아니라 너의 인격, 너의 모습, 너의 사정, 너의 처지, 너의 죄, 너의 유혹, 너의 약함, 네가 한 일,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손바닥에 새겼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너에 관한 모든 것을 새겼다는 것입니다. 내 손바닥 전체에 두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손바닥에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을 지워지지 않게 새기셨고 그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아시고 또 우리의 삶을 오늘도 인도하고 계시다는 말씀이지요. 육 절에 보면 사랑은 죽음보다 죽음처럼 강한 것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사랑의 시샘은 저승처럼 잔혹한 것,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 여러분 어떤 이미지가 먼저 생각납니까? 사랑과 연관된 것들 중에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 여러분 질투라는 말의 이미지가 어쩌면 우리 가운데 생겨날 수 있는데요.
질투는 보통 우리가 덜 성숙한 사람이 저게 나보다 예뻐? 하면서 갖게 되는 그런 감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죠. 다른 남자에게, 다른 여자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배우자를 바라보며 당연히 질투를 느껴야 정상이죠. 그것은 아내와 남편이 언약 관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배우자라는 남편과 아내라는 역할로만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는 바로 나하고만 언약을 맺었기에 다른 사람에게는, 우리가 지금 아가서를 계속 보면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요. 잠근 동상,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 이런 뜻이 계속 나오거든요. 예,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저 사람이 나를 향한 강렬한 사랑이 얼마나 센지요. 마치 나를 향해서만, 동산 같은데 나를 향해서만 향해 있기 때문에 맡은 잠근 동산과 같고, 어, 우물을 안 쓸, 나를 향한 것이 아닐 때는 덮어놓은 우물과 같고, 봉한 샘과 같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 남녀들 사이에 관계 속에서 많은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요즘 우리 티비만 봐도 드라마만 봐도 거의 뭐 불륜, 뭐 외도 이런 거 빼면은 이야기가 안 이어지나 봐요. 그냥 모든 이야기 속에 그런 이야기가 철철 넘칩니다. 도장과 같은 사랑의 언약 관계를 잊고 살거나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겁니다. 결혼한 사람이 마치 아무런 제약이나 바운더리가 없는 것처럼 자신의 자유를 제한받고 싶지 않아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이상한 거죠. 그 사람은 언약을 하지 말고 혼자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연애할 때 솔로 느낌을 언약을 맺은 후에도 어느 정도 오픈해 두려고 한다면, 물론 일상의 삶이 불가능하도록 서로를 구속하는 수준의 어, 사랑은 건강하지도 않고 또 그런 질투는 바람직하지 않지만, 언약에는 이전과는 다른 경계와 조심성이 들어간 새, 새로운 바운더리가 설정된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죠. 결혼을 했는데도 어떤 이유로든 이성의 배우자들이 막 서로 편하게 만나요. 오빠 동생 하면 만나는 게 이런 게 쿨한 게 아닙니다. 조심성이 없이 지혜롭지 못한 거지요. 언약 관계를 소중히 여기지 않거나 그 의무를 성실히 행하지 않는 것이고, 자신은 어떤 유혹이나 죄의 생각을 언제든지 뿌리칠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다고 과신하는 겁니다. 믿음 생활에서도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과신하다가 죄에 잘 빠지죠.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보세요. 자기 믿음에 과신하고 가볍게 여겼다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건성으로 듣습니다. 그리고는 슬금슬금 하나님께서 금지한 사람들과 금지한 곳에 발을 들여놓고 손길을 내밀고 가다가 어떻게 되지요? 가나안 백성들과 혼합이 됩니다. 그 지혜로운 솔로몬도 앞뒤 분간하지 못하고 이방 여인들은 물론 온 나라를 우상숭배 온상이 되게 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던 다윗마저도 혼자 있는 시간을 경계하지 못하다가 밧세바를 범하고 그로 인한 수많은 고통과 죽음에 쫓겨다니는 비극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께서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율법을 주시고 strict하게 하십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된다. 아예 발길도 딛지 마라. 그들과 결혼하려 하지 말고 라는 배타적인 표현들을 쓰신가 하면 우리를 만드신 주님이 우리의 체질을 너무 잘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 아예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대놓고 명시하셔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다른 신에게 절을 하여서는 안 된다. 나 주는 질투하는 이름을 가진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그래, 나 질투하는 하나님 맞아. 이렇게 해서라도 너희가 경계하며 조심하고 살아야 너의 영적인 생명을 잃지 않는다 라고 우리를 보호하시려는 것이죠. 너희는 그 땅의 사람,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언약이라도 세웠다가 그들이 자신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따르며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너희를 초대하면 너희가 그 초대를 거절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 그리로 가서 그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음보다 강한 그 사랑을 잘 지켜내는 것은 물론 자유함도 그 사랑 안에 포함되지만 신뢰를 향한 자유함과 함께 그 사랑의 언약을 근신하며 힘써 지키는 성실함도 함께 필요하죠. 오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은 다 이해하실 거야. 하나님은 마음이 넓으시고 사랑이 많으시니까 내가 뭐 잘못 갔다가도 언제 돌아와도 또 받아주실 테니까 라는 생각으로 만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 관계를 조심히 여기지 않고 마음을 놓고 살려 한다면 그것은 그 사랑에 대한 굳은 믿음의 표현이 아니라 그 소중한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주셔서 우리에게 다시 회복해 주신 그 세컨 찬스에 관한 그 사랑의 언약을, 소중한 언약을 무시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 이 사랑의 언약 관계를 주시하시고 또 경계하고 잘 지켜내려고 해야 하는 그 마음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 무엇인지 잘 기억하시고 마음에 담아두셨다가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처럼 하나님, 저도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기를 힘써 지키겠습니다. 그 길로 우리가 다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저희의 이름뿐 아니라 저의 삶을 주님의 손바닥에 새기시고 매일같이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시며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의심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 평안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이리저리 흔들리는 환경 따라 넘실대는 파도처럼 흔들리는 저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주님 안에 온전히 자리 잡은 참으로 믿는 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붙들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받기 원하시는 주님, 주님과의 약속을 지키되 힘써 그 사랑의 약속 가운데 거하며 살기를 헌신하는 저희들 모든 심령 심령들마다, 가정 가정들마다, 특별히 주님과의 사랑을 고백한 입술 입술들마다 우리의 삶의 고백으로 언약을 지켜나가는 일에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으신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